안녕하세요. 일본에 살고 있는 한국인 아마루입니다. 아니, 저 앞에 가는 자전거는 페달을 밟지도 않는데 앞으로 가네. 내가 진짜 2년 안에 전동 자전거 사고 만다. 자, 어찌됐든 퇴근합니다. 아까 바퀴벌레 때문에 자빠져가지고요. 허리가 좀 아프네요. 바퀴벌레 내성 강한 사람들은 꼭 그러더라. 덩치도 산만한 게 조그만 거를 무서워하냐고. 아니, 무서워. <laughs> 극혐이야. 자, 어찌됐든 오늘은요, 어제 그 동유모에 이어서 동유모 얘기 2탄을 가지고 왔습니다. 분명히 어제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도 이런 생각이 드셨던 분이 계실 거예요. 무료로 물건을 받아서 돈을 받고 팔면 되겠네? 나만 그런 건가? 오늘 바람이 많이 부는데 이거 마이크가 또 먹통일까 걱정되는데, 제가 워킹홀리데이 와가지고 되게 놀면서 지냈습니다. 모텔이랑 식당 청소 번갈아 가면서 투잡을 했던 거는 거의 워킹홀리데이 끝날 무렵이었고, 그 놀면서 일을 할 때 해봤던 게 그거였어요. 무료로 물건을 받고 돈을 받고 팔기. 아마 지금 이걸 듣고 계시는 분도 아, 설마 그렇게 되겠어? 그게 그만큼 벌리겠어? 얼마나 되겠어? 싶으신 분들 계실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걸로 두 달치의 집세를 냈습니다. 이게요, 창피한 일이 아니에요. 무료로 물건 나눔을 하는 사람들은 내가 선의에서 베푸는 게 아닙니다. 뭐 돈이 졸라 많아가지고 아니 뭐 무료로 드릴게요, 가져가세요, 이런 게 아니에요. 무언가의 사정이 생겨서 이 물건을 처리해야 되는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리하는데 돈이 듭니다. 그런 점도 있고, 뭐 좋은 의미로서는 이제 뭐 돈도 드는 마당에 그냥 한국인한테 건네줘서 그냥 무료로 처리해야겠다 라는 명목이 더 많긴 할 거예요. 그리고 분명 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실행에 옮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분명 생각만 하고 그치는 사람이 더 많았을 겁니다. 이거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개인 용달차가 있어가지고 뭐 좋은 좀 쓸만한 물건들이 있으면 그냥 다 무료로 받아와가지고 어느 정도 수리를 해가지고 이제 뭐 중고가 recycle shop 같은 데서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전문적인 업체, 그런 분들도 이제 무료로 받아가시거든요. 어제 잠깐 말씀드렸던 대로 겨울에는 무료로 선풍기가 많이 나옵니다. 겨울인 만큼 선풍기를 찾는 사람도 덜하고 처분해야 하는 사람은 분명히 생기기 때문에 겨울에는 무조건 선풍기나 에어컨 같은 무료로 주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여름에는 히터, 난방기, 전기장판, 뭐 작은 뭐 손발 난로, 간이형 난로 이런 거를 나눔하는 사람들이 생겨납니다. 등치가 큰 것들은 사실 보관이 불가능해요. 그때 당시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잠만 잘 수 있는 공간의 원룸이었기 때문에 이게 물건이 크기가 커져버리면은 뭐 보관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어디 뭐 개인적인 창고가 있지 않는 이상. 제가 그래서 유학생 때 주로 했었던 게 자전거. 이 자전거, 저는 자전거가 주 수입원이었습니다. 자전거를 무료로 받아가지고 제 명의로 바꾼 다음에, 명의 바꾸는데 500엔이거든요. 무료로 받은 거를 내 명의로 바꾼 다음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이라면 항상 아실 이 아파트 단지인데요. 이 아파트 단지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자전거가 정말 무수히 대져 있어요. 무수히 대져 있는데 이걸 일일이 검사를 안 합니다. 실제로 여름에는 자전거 구하는 사람 엄청 많고요. 겨울에는 무료로 나눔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중간에 빈칸 몇몇 보이시죠? 여기는 이제 철제로 돼가지고 되게 잘 되어 있는데, 이런 철제로 돼 있는데 말고 그냥 아파트 내부 공간 하나를 통째로 자전거만 대는 데가 있어요. 이런 철제 같은 거 없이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입니다. 그냥 이런 자전거 거치대 없이 그냥 통째로 모아두는 아파트 단지들이 많아요. 아파트 단지들에는 무조건 있습니다, 자전거. 이 일본이라는 나라에서 정말 애용하는 이용수단인 만큼 자전거 놓는 곳은 무조건적으로 있어요. 그거를 일일이 다 검사를 못합니다. 저는 이 짓을 워킹홀리데이 때 이제 한 번 무료로 자전거 받은 뒤로부터 이거를 계속 했었거든요. 거의 뭐 1년 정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제가 이게 뭐 자랑이 아니라서 얘기는 안 했지만 이왕 동유모 얘기도 꺼낸 겸 알려드린 건데, 무료로 받은 자전거는요, 바구니가 달리든 사이즈가 작던 대부분 3,000엔에서 5,000엔 선에서 거래했습니다. 무료로 나눔하는 거 받아다가 거지같이 돈 받고 파냐, 인정 없는 놈아, 뭐 이렇게 욕하실 수도 있어요. 그때 당시엔 거지였던 게 맞습니다. 한 푼이라도 더 벌고 싶었고 그만큼 시간이 또 남았어. 그래가지고 시작했던 건데 가끔 정말 좋은 자전거가 올라올 때가 있어요. 진짜 급처를 해야 됩니다. 정말 급한 사정에 의해서 제가 한 8,000엔인가 흥정해가지고 막 8,000엔에 샀던 적이 있는데, 여기서 잠시 말씀드리자면 이제 흥정은 좀 당연합니다. 아마 직접 물건을 팔아보실 때도 느끼시겠지만 에누리는 무조건 들어있어요. 한국인 중고나라 이용할 때 에누리 빠지면 섭섭하거든요. 그래서 뭐 어찌됐든 에누리를 많이 쳐가지고 그리고 또 그렇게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직접 가서 받아왔었는데 그게 원가가 꽤 비쌌어요. 원가가 7만엔인가 8만엔인가 빅카메라 같은 이제 백화점 같은 데서 팔던 그런 해외 자전거였어요. 거의 10분의 1 가격으로 사가지고 이제 타이어 마모도 좀 많이 돼 있고 상태적으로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만 3만엔에 올렸는데 아니 팔리더라고. 제가 자전거 취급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동유모에 의심받고 그럴까봐 글도 올리고 팔리면 지우고 올리고 팔리면 지우고 좀 이런 식의 행위를 좀 많이 했었는데, 지나왔던 과거니까 뭐 돈이 없는데 어쩌겠습니까. 자, 그래가지고 이거를 아마 투잡을 시작하고 나서는 진짜 힘들어가지고 시간이 그렇게 여유롭지가 못해가지고 하고 싶어도 이 새벽 중에 뭐 거래할 사람도 없고 아침 일찍은 또 일 나가야 되고 이래가지고 거의 뭐 불가능한 수준에 처해서 제가 그냥 투잡하는 걸로 만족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접게 되었는데요. 아마 지금에도 사실 잘 될 거예요. 그 자전거 <laughs> 지금은 여름이니까 자전거 구하는 사람 정말 많을 겁니다. 제가 해봐서 아는데 날 풀리기 시작하고 자전거 구하는 사람 진짜 많아요. 뭐 무료로 주실 분 막 울면서 막 자전거 3,000엔에 파실 분, 5,000엔에 파실 분 뭐든 상관없습니다. 기종 상관 안 해요. 이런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런 분들이 저에게는 타겟이었고, 이제 날이 추워지고 이러면서 이제 자전거 처분하고 정리하는 사람들, 그분들이 저에게는 정말 감사하신 분들이었습니다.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께서 정말 돈이 궁하시고, 나는 인내를 가지고 이런 걸로라도 돈을 한번 벌어봐야겠다 싶으신 분들은요, 제가 해봤으니까요. 정말 됩니다. <laughs> 정말 돼요. 그래서 이제 겨울을 기다려보시고 거기서 받는 것들을 이제 여름에 한번 팔아보세요. 제일 제일 중요한 점은 업자들이 많이 껴있기 때문에 이분들보다 댓글이 빨라야 되고 하여튼 선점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런 좀 이런 빠른 눈팅과 그런 빠른 검색, 그리고 무료 나눔을 해주시는 분을 적절히 구슬릴 수 있는 그런 이제, 예? 정말 사탕 발리고 불화 들어가고 어떻게든 꼬드겨갖고 나눔을 받을 수 있는 능력, 그런 게 좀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뭐든지 그분 편하신 대로 제가 집 앞까지 가겠습니다. 뭐 어디에서 만나자 이런 것도 없이 그냥 뭐 근처 주소 말해주세요. 편하신 주소 말해주세요. 제가 거기까지 가지러 가겠습니다. 원하는 시간대 얘기만 하세요. 제가 맞추겠습니다. 오늘 당장이라도 가겠습니다. 이러면 뭐 대부분 원큐에 받으실 거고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얘기할수록 좀 추해지는 느낌이야. 그래도 저는 떳떳합니다. 저를 거쳐가신 많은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잘 살고 있는 거고요. 벌써 뭐 3, 4년도 더 된 일이니까. 그럼 오늘도 유학 오신 분들, 한국에서 고생하고 계시는 분들 파이팅 하셨을 거라 믿고요. 저는 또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짜나.